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현재 수도권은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서 거리두기 사 단계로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교회 입장에서도 가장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바로 교회란 곳은 은혜 받은 소수 신자들에 의해서 대부분의 사역과 선교와 구제가 이루어지는 곳인데, 비대면 예배를 드리게 되므로 그 소수 신자들마저도 은혜 받기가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하루빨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어려운 난국이 수습됨으로 다시금 대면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이 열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아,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를 앙망해야 할 이유, 여호와를 앙망해야 할 이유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너무 힘든 상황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처럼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이 계신다면 어떻게 나에게 이런 혹독한 고통을 안겨줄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해 본 적은 있으십니까? 실제로 감당하기 힘든 고난을 만나게 되면 아무리 신앙이 좋은 신자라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신뢰에 금이 가게 되기에 그런 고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신의 어려움을 외면하시고 자신의 삶을 챙기지 않았다며 불평과 불만을 일삼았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게 되었기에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을 믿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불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안타까운 마음을 담아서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상반절을 볼까요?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하나님께서는 야곱아 그리고 이스라엘아 라고 두 번 연속 부르며 자신을 오해하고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안타까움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자신은 피조물이 아닌 창조주라고 말씀하시죠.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또 듣지도 못하게 되면 어느 누구든지, 즉 예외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음을 깨닫게 되죠. 따라서 힘든 일을 당하기 전이라도, 즉 평안할 때부터 우리 신자들은 신앙의 대상인 하나님을 알고 듣는 일에 힘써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평상시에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고 몸부림을 쳐야만 하겠죠. 즉 영적인 것에 관심을 갖고 힘써야만 합니다. 그렇게 될 때 감당하기 힘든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영원하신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피조물인 우리와 달리 피곤하지 않으시고 곤비하지 않으시고 명철에 한계가 없으신 분이시죠.
여러분, 우리 인간은 연약하고 유한하고 한계가 분명합니다. 아, 특별히 인간의 지식과 이성에는 한계가 분명하죠. 아, 이번에 코로나 상황을 겪으면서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전 세계가 엉망이 되고 마비되었음을 우리가 지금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피조물의 한계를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죠. 따라서 피조물이 아무리 노력을 하고 개발을 하고 진보한다 하더라도 피조물은 피조물일 뿐이죠. 즉 피조물이 결코 창조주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창조주이기에 다음과 같이 하실 수도 있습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 그렇습니다. 한계가 없으신 창조주 하나님은 자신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능력도 주시고 힘도 더하여 주십니다. 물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힘은 한정된 것이죠. 그러기에 한 번 쓰고 나면 다시 피곤하여 지칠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면 우리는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서 능력과 힘을 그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아야만 하는 것이죠. 아, 이것은 마치 자동차를 운행하다가 연료가 떨어지게 되면 가까운 주유소 혹은 충전소에 가서 연료를 공급받듯이 말입니다. 아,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주유소, 즉 충전소와 같은 존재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주유소 혹은 충전소에 가면 연료를 공급받지만 가지 않으면 공급받을 수 없듯이 하나님께 의존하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능력과 힘을 공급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 의존하지 않으면 결코 능력과 힘을 공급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삼십 절로 삼십일 절을 볼 텐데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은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새 힘을 더해주는 말씀이라 할 수 있는데요. 참 은혜로운 말씀이죠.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소년, 장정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실제 소년 혹은 장정은 무엇이든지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여기는 보통의 인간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 인간이 자랑하는 능력과 힘의 상징이 바로 소년과 장정인 것이죠. 실제 소년과 장정의 출발은 늠름해요. 그리고 절도 있고 씩씩하게 잘 걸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의 경우에도 처음에는 대부분 평탄하죠. 물론 사람의 인생이란 게 획일적이지 않고 모두 다르지만 그래도 처음부터 힘든 인생보다는 살다 보면서 어려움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아무리 소년과 장정이라 하더라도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지쳐서 비틀거리거나 넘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한계인 것이죠. 그렇게 쫓아다녔던 권력, 명예, 돈, 자녀, 지식, 건강 등도 어느 순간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자기 힘과 능력을 의존하던 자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게 되어서 독수리처럼 날개치듯 올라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독수리는요, 하늘 높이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비둘기, 참새, 까치 등은 하늘 높이 날지 못하고 우리 인간 시야에서 보이는 한계 내에서 날아다니죠. 하지만 독수리는 달라요. 독수리는 우리 인간 시야에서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높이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하늘 높이 올라간다라는 것은 대기가 지표면에 가하는 압력인 기압을 거슬러야만 하기에 대단히 어려운 일이죠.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앙망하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새 힘을 공급받아서 독수리처럼 하늘 높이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새 힘을 공급받았기에 이제 결국 어떻게 됩니까? 뛰어도 곤비치 않고 아무리 걸어도 피곤치 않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런 놀라운 새 힘을 얻기 위해서는 여호와를 앙망해야만 합니다. 즉 다른 방법으로 새 힘을 얻을 수는 없겠죠. 그렇다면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바로 힘을 주시는 하나님께 온전히 의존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만으로 사는 것을 뜻하죠. 쉽게 말하면 잠시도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호흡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신자라고 하면서도 마치 소년과 장정인 양 스스로의 힘과 능력만으로 살아내려 하죠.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중도에 지쳐서 자빠지기도 하고 또 포기하곤 합니다. 따라서 이제부터 우리들 모두 여호와를 앙망하며 살아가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매일매일 새로운 힘을 공급받아서 영원히 늙지 않은 소년과 장정처럼 힘차게 살아가야만 하겠죠. 자, 이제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인데요. 여호와를 앙망하며 살아감으로 매일매일 새로운 힘을 공급받아서 코로나도 잘 이겨내게 하소서. 다음으로 보다 영적인 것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집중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